안녕하세요. 조세통람사 연말정산 상담위원 한성욱입니다. 아버님이 공무원 연금을 수령하시는 경우, 공무원 연금의 경우는 과세대상 연금소득은 공무원 연금관리공단이 수령하는 연간 연금 총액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2001년 이전 불입을 기초로 수령하는 연금의 경우에는 그 당시는 과세 제외이기 때문에 이 경우 부양가족 판정 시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2002년 이후 불입분, 2002년 이후 불입분을 기초로 지급받는 연금소득은 이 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이 경우 해당 연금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의 경우에 해당해야만 부양가족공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버지가 월 250만원의 공무원 연금을 수령하신다 하더라도 그 연금이 2001년도 불입분인지 2002년 이후 불입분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아버지의 연금 소득이 100만원 이하인지 이상인지 판단은 일단 공무원연금관리공단으로부터 그 연금소득 원천징수를 발급받아 원천징수상의 연금소득 금액이 100만원 이하인지 아닌지를 보고 공제를 적용하면 됩니다. 참고로 그 연금소득 원천징수증은 아버님께서 공인인증서로 홈택스 서비스 로그인한 후 조회 서비스, 세금 신고 내역조회, 지급명세서 코너에서 아버님의 연금소득 원천징수증을 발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을 확인하고 아버지에 대해서 인적공제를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